동철 형님, 제가 생각한 게 기현이의 약간 변태 같은 느낌을 좀 방송에서 낱낱이 파헤치고 싶었는데 오늘이 정말 날인 것 같아요.
왜 나보고 변태라 그러는 거야?
이미 파악을 하고 계셨을 것 같아.
그렇죠.
그 뼛속까지 그걸 다 그냥 보여줘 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모르시거든요, 팬분들이.
좋네, 좋네. 아, 이게 기현 씨가 또
별로죠.
별로였으면 좋겠는데 기현 씨는 어떤 멤버와도 궁합이 잘 맞는 찰떡궁합.
찰떡궁합.
예, 정말로.
좋구만. 찰떡궁합인데 왜 둘이 안 맞지?
자, 그런데 형으로 얘기한다면 사교형입니다. 형으로 얘기하면 예, 사교형.
사교형이요? 네.
어떤 느낌이냐면 자, 몸으로 부딪히고, 그렇죠. 정으로 부딪히고, 그렇죠. 행동으로 하는 유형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껴안기도 하고, 스킨십도 하고, 자연스럽게.
제가요? 자연스럽게.
나머지 다 시민?
아쉬워요.
난 내 얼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아이고, 아이고 이뻐.
젊은 그 청년들이 가장 갖추어야 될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괜찮다.
사회생활을
그치?
그렇죠.
잘한다.
요즘 상당히 이제 좋고 이런 기질이 있는 분들이 또 욱합니다. 또 욱합니다. 욱하는 성격이 있어.
욱형.
저 이럴 때 이제 마피아 게임 할 때.
앉아봐. 앉아봐.
화를 누가 들으세요?
옷 좀 해주세요.
내 스타일 지적하지 마.
또 잡아.
저 아저씨, 아저씨.
예.
만지지 마세요.
신나셨어요?
아, 죄송. <laughs> 사명감이 있는 건가요?
자, 근데 욱한다 그래서 이 욱하는 게 길게 갈까? 자, 길게 가지는 않아요.
맞아요.
욱이.
금방 사그라져.
금방 사그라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누구하고나 협력이 잘 되는 그런 형이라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짜증나요.
<laughs> 짜증이 나요, 그래서?
욱을 하잖아요.
네,
그럼 좀 오래 가면 얘기라도 해서 풀 텐데 얘기해서 풀기 전에 욱하고 쏙 들어가니까 그렇게 얄미울 수가 없어요.
뭔가 제가 이제 뭐 어떤 일을 할 때 생각 속에서 제 나름대로의 그 기준이 있는데 이 기준에서 뭔가 벗어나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요. 뭐가 이렇게 흘려져 있어도 닦아야 되고 막 약간 이런.
제가 말했던 변태 같은 부분이 약간 저런 부분. 뭔가 뭘 닦을 때도 그렇고 잔소리를 할 때도 그렇고 뭔가 자기가 그런 거 하면서 뭔가 희열을 느끼는 듯한.
그래서
저는 근데 좀 그렇게 하면은 제 마음이 좀 편해요.
이런 친구가 결혼을 한다. 아내가 얼마나 행복할까? 아내가 얼마나 행복할까?
아니요.
아니에요?
아내한테 밥 먹고 설거지 왜 안 했냐고.
내가 하겠지.
아니 근데 다
약간 그게 있어.
내가 하겠지, 내가.
뭐가 문제냐면 그냥 치우면 되는데 일단 3일 동안 남을 시험했다는 거.
그렇지. 정확히 내가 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그리고 뭐냐? 3일 동안 시험을 해서 자기가 치웠어.
거기서 자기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희열을 느끼며 청소 시작합니다. 자, 청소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청소 끝나고 한마디 또 하는 것.
생색.
생색. 이것이 제가 말하는 변태적인 성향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의 상태가 그냥 딱 마지노선이라고 하죠.
든든한 아빠일 수는 있지.
딱 그 선인 것 같아요.
전문 용어.
근데
자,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정도를 지키는 건 괜찮습니다. 예.
정도껏 하라.
아, 솔로몬이 나왔네요.
정도껏 하라지.
그러나 자기 혼자 잘나고 멋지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팀들이 이겨야 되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시너지가 상당히 있어. 그럼 아끼고 존중하는 것들이 바탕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게 없으면 하지를 않아요. 만약에 아무리 자기가 생색을 낸다고 하더라도 만약 그런 게 없어봐요.
든든한 아빠 같은 사람이 되죠.
아, 역시 든든한 아빠일 수는 있지. 형원 씨. 네. 자.